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새 날을 주시고 위대하고 큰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찬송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7장 18절에서 23절입니다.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주머니를 가져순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꾀므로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아멘. 성경에 보면 사사시대가 있습니다. 이 사사시대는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던 시대였죠. 이 시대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생각대로 그야말로 자기 자신의 원함과 그 원하는 대로 살았던 시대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시대를 정의하는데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이 사사시대에 베들레헴에 다복한 한 가정이 살고 있었습니다. 두 아들을 두었고 부부도 서로 사랑하며 건강하고 다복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 큰 흉년이 들었죠. 흉년으로 삶이 곤핍하기 시작했고 그때에 이 가정은 흉년으로 말미암아 살기 위하여 모압 땅으로 이주를 합니다. 그들은 분명 살기 위해서 모압 땅으로 이주하였습니다. 흉년 때문에 살기가 어려워서 정든 고향 그리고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고 이국 땅, 그것도 이방인의 땅으로 이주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선택의 결과는 너무나 비참했습니다. 살기 위해서 닥친 환난을 이겨내기 위해서 모압 땅으로 이주를 하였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 가정의 가장인 엘리멜렉이 죽습니다. 그나마 위로가 되는 것은 남은 두 아들이 비록 모압 여인들이었지만 신부를 얻어서 장가를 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뿐 두 아들이 두 며느리만 남긴 채 죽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자신과 생과부가 된 두 자부뿐입니다. 그들의 처음 선택은 살기 위해서였고 흉년으로 인하여서 살기 어려웠기 때문에 그들은 나름 불가피하게 결정한 일이었습니다. 그 선택이 최선과 같이 보였습니다. 아니, 모든 사람들이 그런 상황이라면 그렇게 선택할 수밖에 없는 필연적인 선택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의 결과는 너무나 엄청나서 남편도 사랑하는 두 아들도 잃어버렸을 뿐만 아니라 물질도 다 잃어버린 절망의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요즘 시대는 성적 문란이 극에 달한 시대입니다. 공공연히 가정을 가진 사람들도 정당한 배우자가 아닌 다른 이성의 애인이 없으면 장애인 취급을 하고 실패자 취급을 합니다. 외도를 하고 다른 이성과 교제하며 즐기는 것을 부끄러워하거나 수치스러운 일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자랑스러워합니다. 오늘 본문의 잠언은 결혼한 한 여인이 남편이 먼 곳으로 출장을 갔는데 그 사이를 못 참고 거리로 나가서 한 젊은 남자를 유혹하여 자신의 침실로 끌어들이는 음녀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이 많은 돈을 가지고 멀리 출장을 갔으니 오랫동안 돌아오지 않을 것이고, 그러니 마음 놓고 즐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만남을 위하여 모든 준비를 다 해놓되 향수를 준비하고 멋진 침실을 준비합니다. 그리고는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마음껏 즐기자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온갖 혼이는 달콤한 말과 음란의 유혹의 몸짓으로 한 젊은 남자를 유혹하였고, 그 젊은 남자가 육체적인 쾌락을 쫓아 그 여인의 침실로 들어가 즐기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러한 음란의 행위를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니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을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음란과 음행이란 비록 육체적으로 즐거운 일이라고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이 다 끌어가는 길이라고 할지라도 그 결국은 이렇게 자신을 죽이는 무서운 일입니다. 영원한 사망에 이르는 길입니다. 잠언 14장 12절에 보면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말씀합니다. 우리의 눈으로 보면, 내 생각과 내 경험으로 보면 그 길이 축복의 길이고 생명의 길인데, 실상은 죽음의 길이고 실패의 길이고 패망의 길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음란과 음행의 일입니다. 육체적으로야 잠시 잠깐의 즐거움이 되고 희락이 될 수 있지만 그것은 우리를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하는 가장 무서운 죄악이 되어지죠. 그 결국은 바로 지옥이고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렇습니다. 오늘도 내 몸과 삶, 내 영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주님 닮은 성도의 복된 삶을 살아내는 귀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주께 올려드립니다. 세상 타락한 죄의 본성을 따라서 살아가 온갖 음란과 음행의 문화 속에 젖어가는, 그래서 영원한 멸망과 지옥 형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될 그 큰 죄악의 큰 풍랑이 있는 이 시대 속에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거룩함을 쫓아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도록 구별하시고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심을 쫓아 우리도 거룩한 하나님의 성도의 삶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온갖 유혹과 미혹 앞에 넘어지지 아니하며 당당하게 대항하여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거룩함의 열망과 사모함이 있게 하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 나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모든 유혹과 미혹을 이기게 하옵소서. 세 번째, 하나님 내 삶이 거룩한 하나님을 닮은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